광주 광산구가 송정역세권 활성화 보완용역 중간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광주 광산구는 6일 지난해 10월 구성된 도시재생 송정역세권 주민협의체와 지역 교수, 용역업체 관계자가 참여한 가운데 송정역세권 활성화를 위한 용역 중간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대체 도시재생은 왜 하는 거냐? 누구를 위한 도시재생이냐? 두말할 필요 없이 사람을 위한 도시재생이어야 한다. 두말할 필요 없이 사람을 위한 도시재생이어야 하고 수요 중심의 도시재생이어야 하고 주민들이 참여하는 도시재생이어야 비로소 이 사업의 의미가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이번 용역은 이렇게 사람이 있는 도시재생 용역이 그 목적에 부합할 수 있도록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모으는 과정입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광주 송정역세권 도시재생 계획 수립과 주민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방안, 활성화 계획 이행을 위한 필요 사항 등이 점검됐습니다.